자, 문제로 가셔서요. 원점이 있습니다. 빵빵. 그리고 사 이, 일 케이가 있는데 이 삼각형 넓이가 사래요. 넓이가 사일 때 양수 K 값을 물어봤네요. 그러면은 넓이가 사일 때 이거를 그냥 사선 공식에 이용해도 상관은 없는 거고요. 음. 아니면은 오에이 직선식을 세워서 이 점부터 거리 이용해서 또 구해도 상관없는 거고요. 나는 사선 공식을 쓰겠습니다. 자, 넓이는 하고 이분의 일 하고서 절대값. 얘네들을 세로로 세워요. 빵빵 사, 이, 일 케이. 그리고 빵빵을 한 번 더 써주죠. 빵빵 절대값. 난 사선 공식 잘 모르겠다 하면은 이 맨 끝에 있는 그 삼각형의 넓이 공식, 신발끈 공식 보면 되거든요. 봐주시고요. 자, 그러면 넓이는 이분의 일 하고서 절대값인데 먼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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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한 거 빵, 사, 빵, 사네요. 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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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한 거 빵, 이, 빵, 이밖에 없네요. 얘네들을 뭐 하자? 뺀 다음에 절대값 하는 건데, 아, 아까 사 케이였구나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얘 너무 막, 막 풀었네. 다시 빵, 사 케이, 빵. 그러니까 사 케이인 거죠. 빵, 이, 빵. 맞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절대값을 씌워줬는데 이게 넓이 공식인데 얘가 얼마라고요? 사랍니다. 여기서 이제 공식 구하면 되는 거고요. 절대값은 두 배를 해주면은 팔, 사마 케이, 사 케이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이 팔이다. 그래서 안에 있는 식의 값이 팔이거나 아니면은 마팔인데 K가 그래서 양수라고 했거든요. 양수만 골라보세요 라고 했어. 사 케이는 십이니까 양수 나오네. 이분의 오가 정답이고요. 여기서는 마육 나오니까 음수잖아요. 안 될 것 같습니다. 답은 이분의 오, 이 번이에요.